아, 오늘도 덥다. 오늘도. 이거는, 아, 녹아, 녹아. 아, 이제 또 햇빛. 아, 햇빛에서 뛰는 게, 야, 햇빛. 아, 이거, 아, 씨. 아, 아파, 아파. 이거는, 아파, 아파. 하남천 합수부 당정뜰 공원? 아, 우선, 이름이 좀 무서워. 합, 합수부면은 합동수사본부 이런 느낌이 있어갖고, 합수부, 어, 합수부 당정, 당정. 음, 하여튼 정치적인 느낌이 이렇게 좋다면 한번 가야겠습니다. 예, 가야지. 가겠습니다. 예. 아, 서브쓰리 영상은 수백 번은 안 봤지만, 아, 봐야 되겠습니다, 진짜. 아, 봐야 돼. 아, 이거, 이 속도로는 서브 쓰리가 아니고 완주도 못해, 완주도. 서브 파이브도 안 돼. 칠삼공. 아, 근데 못 뛰겠어. 아, 어제 술 마시고 오늘, 아, 지금 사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는데, 아, 안 되겠어. 오늘은 살짝 뛰다가 언덕 한 번만 뛰고 그만. 어차피 이번 달 마일리지 채웠어. 아우, 괴로워. 지옥의 맛은 없습니다. 지옥이 맛있을 리가 있나. 야, 죽고 싶은 걸 넘어서 이제 내가 죽어가지고 이 지옥을 뛰고 있나 이 생각밖에 없지. 아, 따가워, 따가워. 아파, 아파. 아니, 싱글렛 입고 뛰었는데 평소 햇빛 안 비치는 부위 햇빛 쏘았다고 껍데기가 벗겨졌으니까. 껍데기가, 아이씨, 허옇게. 아유, 이 나이에, 이, 이 중년의 나이에 살이 타서 벗겨질 줄은 몰랐네, 진짜. 아유, 근데 진짜, 아, 큰 우환이 있거나, 어, 집에 무슨 일이 있든 자식이 속을 썩이든 와이프가 지랄 염병을 하든 간에, 아, 이 날씨에 뛰면은 모든 게 좀 용서가 되는 느낌이 있네. 아, 집안의 우환도 모든 게 다 돈 빼고 솔직히 돈 때문에 생긴 걱정은 돈을 벌어야 없어지니까 그거 빼고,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까지는 내 의지로 할 수 있으니까 뭐 투잡을 뛰든 사기를 치든. 근데 내 의지대로 할 수 없는 거, 어, 그거는 어차피 포기해야 되는 건데 고민이. 근데 이 날씨에 뛰면 포기를 하게 돼. 모든 돈 빼고 모든 근심 걱정을. 응. 맞아 맞아. 지금 근심 걱정이 생각이 안 나. 아, 근심 걱정 하나네. 아, 집까지 살아서 갈 수 있을까? 아, 아, 급수 또 해야 되겠다. 아, 아, 이쪽으로 오자 이제. 편한 척. 아, 이거 더워. 아, 이 그늘, 이 그늘, 이 그늘, 생명 그늘. 아, 죽음의 해. 아유, 아유, 그늘이다. 아, 이제 구름이 오고 계시네. 구름님이 어, 이제 해를 좀 가려주실 것 같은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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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려줬어. 오, 오, 대박. 가려주셨어. 오, 와, 이거 했다고 살겠네. 와, 오, 기온이 한 오 도는 낮아진, 아니야, 십 도는 낮아진 느낌. 오, 대박. 대박, 대박. 오, 저 삐져나온, 저 햇빛은 두렵지만, 음, 저 삐져나온 거. 아, 대박. 오, 구름. 아. 보통 문학적으로는 해, 밝음, 빛, 이런 게 긍정적인 <coughs> 이미지고, 그늘, 어두움, 응달, 구름, 이런 거는 안 좋은 이미지였는데, 아, 이게 역시 영원한 건 없어. 어. 물론 대부분은 그게 맞지만, 어, 가끔 안 그럴 때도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자연도 완벽하지가 않아. 어. 근데 나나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이나 맨날 내 입맛에 완전히 맞춰서 어, 완벽할 순 없으니까. 아, 해가 좋다가도 너무 따가우면은 그냥 그늘로 피하면 돼. 아, 아, 맞을걸? 아닌가? 아, 맞으면 좋겠다. 아.
아, 이제 두 번째 급수하고 언덕 질주하고 씻고 출근해야 돼. 아, 지금 삼십오 도네. 삼십오 도, 삼십사 점 구 도. 따가워. 해가 어, 거짓말처럼 튀어나왔어. 씨. 나 진짜 너무 아프다, 아파. 어. 아, 이거 쓰리, 투, 아, 원, 고, 씨. 요 정도 느낌. 딱 육 분. 육 분보다 조금 빠르게. 아, 언덕 달리기. 아, 이것도 힘들어. 오 분대로 못 뛰어. 아, 오 분대로 뛸 수 있지. 오 분 오십 초까지는. 아, 지금까지 경험담. 너무 몰아붙이면 결과가 안 좋아. 적당히. 아, 칠 분대로 뛰자. 아, 안 되겠어. 어제 술 먹다가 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많이 먹어서 뭔 얘기 하다가 로우킥 차기 해가지고 로우킥 한 대씩 주고받았는데, 아, 로우킥 맞은 데가 언덕을 뛰니까 아프네. 음. 로우킥 맞은 것도 기억 안 났다가, 어, 여기가 왜 아프지? 아, 어제 로우킥 맞았구나. 어. 아, 이 나이 처먹고 뭔 짓이야?
오케이.
아, 이 정도면 괜찮다. 이 정도.
음.
그럼, 그럼 나도 이제 해도 돼?
자, 어, give and take.
덜 맞았네. 덜 맞았네.
어.
아, 얘야. 알았어.
음.
제대로 안 맞았어.
어, 쫄지 말고.
안 쫄아.
Give and take. 똑같은, 어.
아, 진짜 살살. 진짜 살살.
어, 똑같은 페이스로. 추성훈 스타일.
아, 나 이렇게, 이렇게 쳤어. 이렇게.
어, 어, 그치, 그치.
요 정도. 요 정도. 요 정도 진짜야. 아, 이거 진, 이건 진짜야.
응.
진짜야. 이건 진짜야. 이건 진짜 살살.
멈추면 안 돼. 걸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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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두 가지 쿨 다운. 아, 오늘 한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. 아, 오늘 달리기 끝.